세시간치과 선정연 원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케이스는 깨진 치아의 개선인데요. 비니어 치료를 통해 어떻게 변했는지 사진을 통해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이분은 치아 끝단이 하나 깨지셔서 내원을 하셨는데요. 사실 심각한 케이스는 아니었습니다. 보기에는 치아 깨짐이 심하지 않으셨을지 모르겠지만 본인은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혀로 만져지는 부분도 그렇고 치아가 깨지는 부위가 점점점 더 깨지고 얇아지는 걸 느끼셔서 이거를 개선하고자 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또한 이분은 하악 배열이 좋지 않으셔서 개선을 하고 싶어 하셨는데요. 후에 교정 치료를 통해서 하악 배열과 위치를 바로 잡는 치료를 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아주 작은 깨짐이라도 치아가 한번 금이 가거나 깨지기 시작하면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마모가 되거나 더 깨짐이 커지게 됩니다. 치아 깨짐이 점점 심하게 되면 신경에 가깝게 되어 치아가 시릴 수도 있고요. 또 금간 치아는 음식물이 끼게 돼서 충치가 발생해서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치료 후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실까요? 우선 환자분이 원하시는 그 깨짐, 그 치아는 비니어 치료로 진행을 했고요. 또한 이분은 치아 배열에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치아 삭제는 거의 없이 시술을 하였습니다. 간혹 라미네이트 하신 분들이 라미네이트가 깨지거나 탈락될까봐 앞니 사용을 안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강화된 세라믹을 사용하기 때문에 앞니 사용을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이분은 특히 색상도 밝게 원하셔서 좀 더 밝고 고르게 배열을 하였습니다. 보시면 아랫니에 비해서 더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깨진 치아는 방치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치아가 깨졌다면 최대한 빠르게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